서울 사랑제일교회 관련해선 열여덟 명이 추가돼 지금까지 구백삼십삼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주 성림 침례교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어제만 서른 명이 나왔습니다.
부산시가 대면 예배를 금지했지만 현장 예배를 강행했습니다.
방역은 신앙의 영역이 아니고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는 것을 모든 종교가 받아들여야만 할 것 같습니다.
신앙을 생명같이 여기는 이들에게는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목숨과 바꿀 수 없는 가치라고 봅니다.
수해 복구에 또 많은 교인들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또 성금 모금을 통해서 아픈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코로나 극복에 있어서도 대다수 교회가 정부의 방역 지침에 협력하면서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이렇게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부 교회에서는, 특히 특정 교회에서는 정부의 방역 그 방침을 거부하고 오히려 방해를 하면서 지금까지 그 확진자가 천여 명에 육박하고 그 교회 교인들이 참여, 참가한 집회로 인한 어, 그런 확진자도 거의 삼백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어, 세계 방역의 그 모범으로 어, 불리고 있던 우리 한국의 방역이 한순간에 어, 위기를 맞고 있고 어, 나라 전체가 큰 어려움을 어, 겪고 있습니다. 이제 한숨 돌리나 했던 국민들의 삶도 어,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 의도한 바가 아니라 하더라도 일이 이제 그쯤 되었으면 적어도 어, 국민들에게 미안해하고 사과라도 해야 할 텐데, 오히려 지금까지도 어, 이 적반하장으로 음모설을 주장하면서 어, 큰 소리를 치고 있고 여전히 어, 정부의 방역 그 조치에 협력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이 종교나 신앙을 가리지 않습니다. 어, 밀접하게 접촉하면 감염되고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감염되고 한다는 그 이치에 아무도 어, 예외가 되지 못합니다. 예배나 기도가 그 마음의 평화를 줄 수는 있겠지만 바이러스로부터 어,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이, 이 방역은 그 신앙의 영역이 아니고 어, 이렇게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는 것을 모든 종교가 아, 이 받아들여야만 할 것 같습니다.
교회 예배자 중에서 감염자가 많이 나오게 돼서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방역을 위해 노심초사하시는 대통령님과 정부 관계자들, 일선에 수고하시는 의료진들에게 감사와 격려를 드리며 모든 환자들도 빠른 쾌유를 기도합니다. 정부가 방역을 앞세워서 교회를 행정명령하고 또 교회는 정부 받침에 반발하는 것은 국민들께 매우 민망할 뿐입니다. 먼저 대통령님과 언론의 기독교의 특수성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기독교의 구조는 피라미드식 구조와 중앙 집권적인 상하 구조가 아닙니다. 연합회나 총회에서 지시한다고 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단체가 아닙니다. 지난 팔월 이십사일 대통령님께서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그 어떤 종교의 자유도 집회의 자유나 표현의 자유도 지금의 엄청난 피해 앞에서는 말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종교가 어떤 이들에게는 취미일지 모르지만 신앙을 생명같이 여기는 이들에게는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목숨과 바꿀 수 없는 가치라고 봅니다. 그 종교의 자유를 너무 쉽게 공권력으로 제한할 수 있고 중단을 명령할 수 있다는 뜻으로 들려서 크게 놀랐습니다. 정부 관계자들께서 교회와 사찰, 성당 같은 종교단체를 영업장이나 사업장 취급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